칠 번 두 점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P, 외분 Q, 피큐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아, 이 문제는 그냥 공식에다 대입하면 되는 문제니까 듣는 사람이 없겠죠? 그래도 한번 봅시다. 아, 내분점 공식은 더하는 거고 외분점 공식은 빼는 거야. 다 똑같은 걸 유지하는 가운데 다시 써보면 P는 이 대 삼이니까 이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삼. 그 다음 사와 마이너스 일을 크로스 시켜서 이쪽에다 사, 이쪽에다 마이너스 일. 자, 또 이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삼과 이를 크로스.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 이. 계산만 해주면 되죠. 그죠? 엑스, 와이가 독립적으로 움직이니까 따로따로 X끼리 따로 Y끼리 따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은 오분의 십이, 오분의 음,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Q점은 위에 거랑 똑같은데 요것만 빼기로 바꾸는 거야. 우리 눈으로 그냥 계산합시다. 이 빼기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사. 아, 마이너스 일분의 요게 빼기로 바뀌는 거야. 사 마마 풀이니까 어, 십삼. 그럼 얘는 Q 십사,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네요. 그죠? 자, 중점 구하랍니다. 중점의 좌표를 M이라고 할게. 그러면 X끼리 더해서 둘로 나누면 이분의 십육, 팔. Y끼리 더해서 둘로 나누면 이분의 어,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아, 이건 너무 쉽잖아. 그냥 단순 공식이니까. 그지? 음, 더 중요한 건 이제 어디 찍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A, B, 대충 에이비라고 한다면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한대. 시점 A, 끝점 B. 이 대 삼으로 내분. 그럼 두 칸 대 세 칸. 요게 이 대 삼의 비율이란 얘기고, 외분하는 점은 A에서 시작해서 두 칸 갔다 세 칸 가서 B에 도착해야 되니까 이 대 삼일 리는 없죠. 이 대 삼이면 이가 더 길어버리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죠? 이게 이 대 삼이 돼야 되니까 이 대 삼이 돼야 되니까 한 이만큼 이 대 삼 이렇게 와야지. 이 대 삼. 요건 상대적으로 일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죠? 이 대 삼. 됐어요? 요 점이 P점, 요 점이 Q점. 그러니까 어디 찍히는지는 알아야 돼. 이게 더 중요해. 어찌 보면. 그죠?